이분 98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일남 이녀 중 둘째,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네, 잘 웃고 배려심 많은 변호사 여성입니다. 직업도 멋지지만 본인의 인생을 정말 즐기면서 살아가는 매력 있는 분인데요. 업무가 많은 바쁜 생활 속에서도 워커홀릭으로 살지 않고 틈틈이 시간을 내어 취미 활동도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체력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해서 태권도 유단자로 선수 생활까지 했다고 하고요.
오.
최근에는 골프에 재미를 붙여서 시간 날 때마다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키 크고 날씬한 스타일이고요. 또 음악에도 조예가 깊어서 오케스트라 단원으로도 활동을 했었고 연주 실력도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로스쿨에 다닐 때도 힘들 때는 음악으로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이분 부드럽고 따뜻하고 또 밝고 정도 많은 성격인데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와주고 싶고 또 잘못된 걸 바로잡고 싶은 마음에서 변호사가 됐다라고 합니다.
음.
힘들게 공부한 만큼 많은 분들을 돕고 싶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사회 초년생이어서 많은 일을 하진 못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멋지게 일을 해내는 전문 변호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음.
옆에서 열심히 응원해주는 부모님이 계셔서 늘 힘이 되고 있고요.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할 정도로 가족 관계가 굉장히 화목하고 좋은 분입니다.
음.
어렸을 때 캐나다에 갔지만 집에서 가족들이 대화가 많고 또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서 한국말을 아주 잘한다고 하시고요. 지금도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족 여행을 다니신다고 하네요.
네, 이분 10년 후에 얼마나 멋진 변호사로 성장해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분입니다. 정말 항상 적극적이고 밝은 성격에 커리어도 확실하고 네, 가정환경도 좋은 분인데요. 일뿐만이 아니라 좋은 아내 또 엄마가 될 걸로 기대가 되는 여성입니다. 막내딸로 집에서는 귀여움을 독차지했지만 자기 일을 야무지게 해내는 분이기도 합니다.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태권도 유단자에 무슨 바이올린 실력도 수준급이고 이분은 뭐 정말 못하는 게 없는 그런 분인 것 같고요. 네, 부모님의 지원으로 예체능 수업도 다양하게 받았는데 이분이 재능이 많아서 배우는 걸 다 소화했다고 합니다.
부럽네요. 이런 사람들이 꼭 있기는 해요.
네.
아무리 잘 가르쳐줘도 습득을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쵸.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98년생인데 벌써 변호사로 사회생활을 하고 계세요. 어려운 분들을 돕고 싶어서 변호사가 됐다라고 하는데 캐나다에 이렇게 유능하고 또 예쁘고 또 마음도 아주 좋은 여성분이 계시니까 남성분들에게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또 하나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남성상 어떤 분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어로 대화가 가능한 분을 찾고 계시고요. 착하고 유순한 성격을 가진 분, 나이는 연하는 비선호하신다고 해요.
네.
7살 연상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셨고요.
<laughs>
직종은 크게 상관이 없고 캐나다에 거주하는 분이 가장 좋고 미국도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사실 이분 스스로가 남성의 조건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한을 하진 않았는데요. 워낙 여성이 너무 똑똑하고 훌륭한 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남성도 직업 상관없이 본인 분야에서 정말 여성처럼 뭔가 전문적으로 열심히 생활하는 그런 남성을 저희가 소개하고 싶습니다. 정말 남성분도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자신감 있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웃고 배려심 많은 캐나다의 98년생 변호사 여성분입니다. 이분과 만남 원하시는 분들은 써니 매니저에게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